안녕하십니까. 원주권 뉴스입니다. 강원도청사 신축에 대한 공론화 논의가 확산되자 강원도가 신축 이전 사업을 잠정 보류했습니다. 강원도는 도청사 신축을 둘러싸고 불필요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며 도청사 신축 용역비 오억 원을 내년도 당초 예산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또 해외 사례와 의견 수렴을 어떻게 준비할지 천천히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춘천 내 도청사 이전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도민 여론을 수렴하지 않아 밀실 행정이라는 지적이 이어져 왔고 일부 지자체는 도청 유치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사 주째 이어지고 있는 원주시 공무직 노조의 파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원주시와 노조는 어젯밤 진행된 임금 협상에서 직종 간 통합, 호봉당 임금 일 퍼센트 인상 등에 잠정 합의했고 오늘 조합원 투표를 통해 파업을 철회하고 업무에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원주시 공무직 노조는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지난 이 일부터 총파업 투쟁을 벌여왔습니다. 강원도 응급의료 전용 헬기 닥터 헬기가 출동 천오백 회를 넘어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도입된 강원도 닥터 헬기는 지난달 정선의 약물 중독 환자를 구하면서 출동 천오백 회를 넘겼습니다. 지역별 이송 건수는 영월이 삼백사십일 건으로 가장 많았고 정선과 제천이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이송 환자 질환으로는 중증 외상과 급성 심근경색, 급성 뇌졸중이 구백사십오 건으로 전체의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오늘 기념식을 열어 그간의 실적과 경과를 보고하고 관련자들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SFTS 감염으로 치료를 받던 육십 대 남성이 숨지면서 올 들어 에스에프티에스로 인한 사망자가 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원주에서 SFTS 확진 판정을 받고 두 달 가까이 치료를 받던 예순일곱 살 A씨가 지난 이십이 일 숨졌습니다. A씨는 평소 앓고 있던 질환이 있는 상태에서 진드기에 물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 들어 도내에서 SFTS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는 모두 스물여덟 명으로 현재까지 일곱 명이 숨져 작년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어젯밤 열 시 오십 분쯤 원주시 행구동의 한 아파트 단지 지하 기계실이 침수되면서 사백오십오 세대가 정전되고 수돗물 공급이 끊겼습니다. 원주시와 소방당국, 한국전력은 양수기와 급수 차량, 동력 펌프기 등을 동원해 전기와 식수를 지원했으며 물과 전기가 끊긴 지 약 열일곱 시간 만인 오후 네 시 십 분쯤 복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원주시는 아파트 지하에 위치한 물탱크를 청소하던 중 수위 조절기가 망가지면서 물이 넘쳐 기계실이 침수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원주시 반곡동에 있는 한 은행 건물 안으로 일흔 살 A씨가 몰던 승용차가 돌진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은행 정문 유리가 깨지면서 한때 소동이 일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은행 앞에 주차를 하던 중 운전 미숙으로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 삼십 분쯤 원주시 단계동의 아파트 앞 사거리에서 멧돼지와 차량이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도로에 쓰러진 멧돼지로 인해 일부 구간의 교통체증이 빚어졌습니다. 사체를 인계받은 원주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감염 우려는 없다며 별다른 검사 없이 멧돼지 사체를 기존 방식대로 처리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예상됩니다. 군사시설로 인한 주민 소음 피해 보상을 골자로 한 군 소음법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해 입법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군용 비행장, 군 사격장 소음 방지와 피해 보상에 관한 법률안은 소음 대책 지역 지정과 소음 실태 파악, 소음 방지와 피해 보상에 관한 법적 근거를 담고 있으며 오는 삼십일 일에 열리는 국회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민간 항공기 소음 피해는 관련 법에 따라 지원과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군 소음 피해는 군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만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원주시가 산업단지에서 발생한 미세먼지 확산을 막기 위해 미세먼지 저감 숲을 조성합니다. 원주시는 문막읍 반계리 문막 일반 산업단지 내 사유지 등 모두 이만 제곱미터 규모의 사업비 이십억 원을 들여 삼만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어 오는 연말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저감 숲이 조성되면 내부의 공기 흐름을 적절히 유도하고 숲이 가지고 있는 미세먼지 저감 기능을 충분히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십이 년 연속 인구 증가세를 유지해온 횡성군이 올 들어 인구 증가가 둔화되다 지난달 감소세로 전환됐습니다. 횡성군에 따르면 횡성 인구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연평균 삼백십이 명이 증가했지만 지난달 말 기준 사만 육천칠백사 명을 기록해 작년 말 대비 스물두 명이 감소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